제가 1월 16일 날 호주로 가거든요. 아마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 거예요. 왜냐면 제가 가르치는 방식이 프로들을 가르치던 주니어를 가르치던 아마추어를 가르치던 내가 자꾸 그들에게 빙의가 돼서 제가 그 문제점을 파악하고 더 알맞는 방식을 알려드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에 땡볕에서 어찌됐건 8시간에서 9시간을 일을 하고 일주일에 6일을 일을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지치고 힘들면 가르치는 거에 있어서 분명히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운동도 다시 시작을 했고 마사지도 계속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은 받고 있고, 호주에 오신 분들께 최대한 만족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도 호주 일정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운영진들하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브 프로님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미팅도 되게 자주 하고 있어요. 뭐 housekeeping 서비스가 얼마나 자주 있고 수건이 몇 개가 나오고 등등 막 되게 사소한 것부터를 막 다 신경을 좀 쓰다 보니까 쉬운 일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